안녕하세요. 예닮교회 중고등부 여러분. 예배를 드리시고 난 후에 공과를 들으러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존의 공과의 본문이 아니라 다른 본문으로 설교를 했었지요. 그렇기 때문에 공과도 기존에 있던 책의 내용이 아니라 다른 내용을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사실 오늘 공과의 주제를 무엇으로 할까 고민하다가 여러분이 이제 출애굽한 후에 이제 광야 지역을 여행을 하다가 이제 막 가나안 지역으로 들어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그 본문을 보다가 느낄 수 있는 어떤 궁금점, 의문점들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을 해보다가 한 가지 선택을 해서 그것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왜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모습이 이렇게 무섭게 나올까입니다. 여러분, 이 주제는 전도사님이 작년 설교 시간에도 한번 언급했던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약에서 특히 가나안 지역으로 들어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지역으로 이제 들어가서 이제 전쟁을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향해서 어떤 심판을 하시는 부분들이 많이 나오지요. 뭐 진멸하라, 뭐 거기 있는 사람들을 이제 없이 할 것이다, 그 사람들을 내쫓을 것이다, 그런 식으로 많이 이제 명령을 하셨는데, 구약에서 왜 이렇게 심판을 많이 하실까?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고자 합니다. 사실 이 심판에 대한 부분은 구약 성경 각 부분에 많이 들어있어요. 우선 예를 들어보면 노아 시대의 홍수의 심판, 그 다음에 광야에서 돌아다니던 이스라엘이 이제 범죄했을 때 심판하시던 모습들, 그 다음에 가나안 민족들에 대한 심판들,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 국가들에 대한 심판들까지, 어떻게 보면 구약 성경은 심판 이야기로만 가득 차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구약 성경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많이 보다가 신약 성경으로 딱 넘어가 보면 이제 사랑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이런 모습으로 많이 나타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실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제 어렸을 때 이렇게 성경을 볼 때는 구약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모습하고 신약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모습이 너무 달라 보이는 것처럼 보여서 좀 혼란이 왔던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전도사님이 오늘 공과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구약의 하나님 또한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오늘 그 증거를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증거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이 부분은 전도사님이 설교 시간에서 많이 언급을 했던 부분이에요. 이제 먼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성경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물론 이제 여러 가지가 나오지만 특히 많이 나오는 하나님의 이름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바로 엘로힘입니다. 엘로힘은 하나님, 하나님을 그냥 엘로힘이라고 하는데 엘로힘이라는 명칭을 쓰셨을 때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하나님, 심판하신 하나님의 모습으로서의 이제 모습을 많이 보여주세요. 그리고 또 다른 이름은 여호와라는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나오실 때는 하나님께서 사랑의 모습, 자비의 모습, 용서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싶어 하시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될 거예요. 사실 우리가 성경의 단락을 볼 때, 특히 심판하시는 본문을 볼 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많이 들었나요? 만약 지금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 같이 심판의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성경 본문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볼까요? 물론 여러 가지 심판들의 모습이 있지요. 그런데 우리들의 생각으로는 이제 심판하신 하나님은 이제 정의로우신 하나님, 그 다음에 심판하신 하나님의 이제 모습을 보여주시는 엘로힘, 즉 하나님의 이름을 쓰실 거야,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심판하실 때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해서 이제 심판하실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특이하게도 구약 성경의 많은 부분에서는 엘로힘이 아니라 여호와라는 이름을 많이 사용하세요. 지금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고 계신데, 지금 심판을 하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여호와라는 이름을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아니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 또는 자비의 하나님이 이렇게 많은 심판을 내리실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그렇게 무서운 심판들을 사람, 민족, 나라들에게 내리실 수 있을까요? 사랑이 그렇게 충만하신 분이.
전도사님이 지금 답변을 드리면 심판들을 내림으로 인하여서 심판을 받는 대상이 올바른 길로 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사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한 가지 쉽게 놓쳐버리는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의 주인공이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갑자기 혼란이 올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성경의 주인공은 이스라엘 민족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세요. 성경의 주인공을 이스라엘 민족으로 봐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스라엘 민족이 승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주신 것이 너무 당연해지고 이스라엘 민족을 축복해 주신 것이 너무나 당연하고 이스라엘 민족과 싸워서 패배한 모든 민족들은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냥 버려진 민족들처럼 돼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것은 맞아요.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셔서 출애굽시키시고 율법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은 맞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하신 것은 모든 민족들, 세상의 모든 민족들 또는 모든 나라들이 이스라엘 민족을 본받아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19장 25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전도사님이 읽어드릴게요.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여러분, 애굽은 이스라엘을 400년 동안 종으로 부려먹었던 민족입니다. 살인과 착취를 아무렇지도 않게 행했던 민족이에요. 앗수르라는 나라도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을 틈만 나면 괴롭혔던 민족들이고요. 역사적으로 보면 그들이 이제 다른 나라를 침략해서 그 나라들을 이제 얻게 되었을 때, 그 나라를 차지하게 되었을 때 아주 가혹하게 통치를 했다고 해요. 정말 사람을 죽이는 것을 정말 아무런 죄책감도 느끼지 않고 그냥 가혹하게 모든 것을 빼앗아버리는 그러한 이제 아주 잔인한 나라였는데, 그러한 나라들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전혀 뜻밖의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애굽과 앗수르는 이스라엘 민족의 입장에서 보면 원수들이나 다름없는 민족들입니다. 그런데 이사야 19장 25절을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애굽을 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시고요. 앗수르를 나의 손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예닮교회 중고등부 여러분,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들을 구원하시면서 애굽과 앗수르 또한 다른 나라들을 심판을 많이 하세요. 사실 이러한 부분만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만 너무 편애하신다, 이스라엘 민족만 예뻐하신다는 그런 이제 눈으로 볼 수 있지만, 사실 하나님의 마음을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는 애굽과 앗수르, 다른 나라들을 심판하시면서 속으로는 눈물을 흘리고 계셨어요. 왜냐하면 그 나라들도 다 하나님의 백성들이었다. 하나님은 이 나라들을 심판하시면서 그들 또한 교육시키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셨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면서 이스라엘 민족을 하여금 너희들을 구원해 줄 수 있는 진짜 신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으시다는 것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교육시키시면서 그와 동시에 심판을 받았던 나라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심판을 받은 것을 보아라. 너희들이 심판을 받는 것을 너희들이 보았을 때 너희들의 신은 진짜 신이 아니라 내가 진짜 신이다라는 것을 그 나라들에게 교육시키고 싶으셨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이스라엘을 적대했던 나라들을 동시에 교육시키셨던 것이지요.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온 세상과 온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두 번째 증거는 바로 시간입니다. 여러분, 갑자기 시간이라고 하니까 약간 이게 무슨 뜻이지? 시간이 무슨 상관이 있을까? 무슨 뜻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특히 심판이 내려지는 본문을 볼 때 우리가 시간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어요. 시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제 노아의 홍수 사건 때 심판을 결정하신 후에 곧바로 다음날 심판하셨나요? 한번 여러분들이 이제 성경 어느 정도 이제 배웠고 읽었을 테니까 알고 있겠지만, 노아가 이제 홍수 사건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아, 이제 이 사람들을 심판해야겠다 그렇게 말씀하신 후에 그 다음날 곧바로 바로 심판하셨나요? 그렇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120년 동안이라는 시간을 주십니다. 사실 성경에서는 이 120년이라는 시간을 노아가 방주를 짓는 시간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뒷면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방주를 짓는 시간을 주심과 동시에 그 시대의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셨던 것입니다.
노아도 교육시키시고 노아를 통해서 그 노아가 하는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셨던 그 믿지 않던 사람들도 같이 교육시키시고자 하셨던 거예요. 그 다음에 출애굽기의 시작점을 다시 볼게요. 이스라엘은 400년 동안이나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지요. 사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제 하나님께 이제 요청을 했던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이 아니었을까 해요. 하나님, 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우리들을 내버려 두십니까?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고통을 당하도록 내버려 두실 수 있어요? 지금 당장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애굽이 그 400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모세가 애굽에서 쫓겨나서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양치기를 했던 시간이 있었지요. 그 시간마저도 하나님께서는 애굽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셨던 마음을 보여주셔서 최후의 시간을 주셨던 거예요. 그 다음에 가나안 민족들, 이제 오늘 설교 본문에서 들어갔던 것처럼 이제 가나안 민족들을 본격적으로 심판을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다음 공과인 여호수아로 들어가면 이제 전쟁 얘기가 엄청나게 나옵니다. 이렇게 가나안 민족들을 심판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는지 우리가 봐야 돼요. 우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400년을 했습니다. 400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민족에게 하나님께 돌아올 시간을 마련해 주신 거였어요. 400년이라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리시면서 그 40년 동안에도 가나안 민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기회를 주셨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아직 심판을 받을 정도로 죄가 많지 않았던 에돔 족속 같은 경우는 에돔 족속이 있었던 그 장소를 통과해서, 그러니까 결과 에돔 족속과 전쟁을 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에돔 족속이 있었던 땅을 삥 둘러서 돌아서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하십니다. 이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하시지 않고 계속 기다려 주셨어요. 사실 이제 여호수아서에서 보면 이제 물론 이방 민족이지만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들이 있지요. 여리고성에 있었던 이제 기생 라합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심지어 그 기생 라합은 예수님의 계보에까지 올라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라합을 통해서 라합과 같이 모든 가나안 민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셨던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국가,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의 손으로 세우셨던 이스라엘 국가의 경우에도 이제 이스라엘 국가가 끊임없이 죄를 지을 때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경고를 하세요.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셔서 경고를 하십니다. 너희 이렇게 하면 안 돼. 너희 죄 지었어. 너희 하나님께 돌아와야 돼. 심지어 심판까지 내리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국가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요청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나서 결국 이스라엘 국가가 멸망한 다음에도 70년이란 시간 후에 다시 나라를 회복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증거들, 두 번째 증거들을 우리가 볼 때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 작은 분으로, 좁은 눈으로, 좁은 시야로 보지 말고 하나님께서 온 세계를 통치하시는 방식이 어떤 방식이신지, 어떻게 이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하셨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우리의 시선, 생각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공과 내용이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앞으로 또 여호수아서를 이제 공부를 하게 될 텐데, 여호수아서로 넘어가서 여러분들이 느끼게 될 가장 큰 혼란, 가장 의문점에 대해서 오늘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기억해야 할 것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구약의 하나님은 무서우신 분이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거예요. 이것을 기억하고요. 그 증거로 첫 번째는 사랑과 자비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여호와라는 이름을 심판을 하고 계실 때도 사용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심판과 동시에 눈물을 흘리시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첫 번째 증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참고 인내하시는 기간, 심판을 유예해 주시는 시간을 따로 주신다는 거예요. 이 시간을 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람들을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러한 심판을 유예하는 시간을 주시고, 도저히 어쩔 수 없어서 죄악이 너무 차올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서 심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내용을 어디에든지 이제 써서 이제 전도사님에게 주셔도 좋으니까 뭐 핸드폰에다 쓰셔도 되고 종이에다 쓰셔도 돼요. 이 내용들을 간단하게 이제 맨 마지막에 전도사님이 여러분들께 PPT 화면으로 이렇게 보여드렸던 그 화면에 있었던 내용을 적어서 전도사님에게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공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만나요.